대구공항 국제선이 이천이십 년 이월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이 년 삼 개월 만에 운항을 재개했습니다. 이날 이십팔 일 오후 티웨이 항공의 베트남 다낭행 국제선을 시작으로 재개됐는데요. 대구시와 한국공항공사 대구공항, 티웨이항공 대구지사 등은 대구 다낭 재취항에 나선 승무원들과 승객들을 축하하며 환송식을 가졌습니다. 대구국제공항은 지난 이천십구 년 국제선 여행객이 이백오십칠만 오천 명에 달하는 등 전국 사 대 국제공항의 위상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그동안은 제주 노선 위주의 국내선만 운항했으나 다낭 노선의 재개를 시작으로 단계적인 국제선 항공편을 증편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에 시에서도 검역 대응 지침에 따라 해외 입국자 대상 임시생활시설과 치료시설을 사전에 마련해 국제선 운항 재개를 대비하고 있으며, 또한 한국항공공사 대구공항도 관련 시설을 리모델링하는 등 외국인 관광객을 맞이할 준비를 완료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 이전 신규 국제선 개설 항공사에 지원하던 국제노선 취항 인센티브를 신규 노선과 복항 노선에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시에서는 이번 국제노선 재취항을 계기로 시도민들에게 항공 편익 제공과 일상회복 지원을 위한 행정적, 재정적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